맥아더 장군 동상 보존과 해리 S 트루만 대통령 동상 건립 추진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일부 순서로 안보 강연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보 강연은 우리 황해도 출신이시며 대한민국 대통령 권한대행과 국무총리를 역임하신 황교안 전 국무총리님을 모셨습니다. 나오실 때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황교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교안입니다. 지금 나라가 전쟁 중에 있습니다. 공산국가로 가는가, 자유민주주의로 가는가, 기로에 서 있는 체제 전쟁 중에 있습니다. 총칼 안 들고 있어서 전쟁인 것을 모르는 사람이 있을 뿐, 지금 명백히 대한민국은 공산주의와 사회주의의 체제 전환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우리가 공산화되기 전에 정책이 공산화됩니다. 그냥 공산주의라고 하는 사상으로 <clears throat> 치는 것이 아니라 그 전에 먼저 정책을 다 바꿔버려요. 여러분 문재인 정부를 아시죠? 거기에 안보 정책은 뭐였을까요? 북한 바라보기였어요. 북한의 변호사 노릇 했죠? 지금 이재명은 어떻습니까? 똑같아요. 오히려 중국까지도 품고 있죠. 경제는 어떻습니까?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말로 듣도 보도 못한 성장론을 내놨어요. 그래서 나라가 잘 됐을까요? 경제가 다 무너졌어요. 하나하나 이 좌파 정권은 나라를 망가뜨릴 정책들만 내놨습니다. 실제로 지금 나라가 무너지고 있어요. 나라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재명은 완전히 독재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독재라는 게 뭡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는 시스템이 있어요. 입법, 사법, 행정의 삼권 분립 시스템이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입법, 사법, 행정이 서로 견제하면서 나라의 발전을 도모하고 있습니까?
이재명이 혼자서 입법, 사법, 또 행정을 다 장악하고 있어요. 대통령이니까 뭐 행정에 당연히 장악할 수 있겠지만은, 그러나 그때 견제하고 싸우는 것이 바로 사법이고, 그리고 행정, 저 뭡니까? 입법, 사법이, 사법이고 입법, 사법, 행정이니까 입법 아닙니까? 입법과 사법이 지켜져야 되는데 지금 대한민국은 법치가 살아있습니까? 누구 마음대로 합니까? 이재명 마음대로 하죠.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된 거를 이해할 수가 없어요. 저는 법조인입니다. 저는 법조인입니다. 평생을 법으로 먹고 산 사람이고 또 지질이 법관이 아니라 잘한다고 그래서 평가받은 법관이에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지금 사법 시스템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문재인이 하라는 대로 다 하는 법원 있으나 마나 아닙니까? 그나마 조희대 대법관 대법원장이 이제 하나 했는데 그거 지금 거꾸로 다 만들어가지고 결국 도로목을 만들어버렸어요. 대한민국은 우선 정책이 다 무너졌고 이재명은 거기다 한 수 더 떠서 정책 없는 나라를 만들어가서 나라에 정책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거 다 굶어 죽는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하니까. 그래도 어떻게 똑똑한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하면 그나마 어쩔까 몰라도 지금 이재명이 뭘 잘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갖다 퍼주는 거예요. 저는 이재명의 정책은 한마디로 퍼주기 정책밖에 없더라. 그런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들이 이렇게 하는 목적은 뭐냐면 자기들이 젊어서부터 꿈꿨던 것을 이루기 위한 거예요. 제가 문재인 정권 이, 들어섰을 때 초대 비서실장이 누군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임종석이었어요. 기억나시죠? 네. 임종석이 누구냐면 제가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남북 학생회담이라고 하는 명목하에 임수경을 북한의 밀파한 사건으로 구속한 자가 바로 임종석입니다. 제가 왜 구속했는가? 이거 무슨 죄명으로 구속했을까요? 국가보안법 위반이에요.
지금 임수경이라는 자를 북한에 보내서 북한의 뜻대로 우리나라를 흔들어 보려고 하는 이런 전략을 구사하던 자, 이게 바로 임종석인데 이게 문재인 정부의 첫 번째 비서실장이 됐더라고요. 팔십구 년도에 도모했던 것을 이제 거의 삼십 년 다 됐어. 이십구 년 만에 뜻을 이룬 거예요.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이 제대로 가고 있을까요? 제대로 가고 있을까요? 완전히 나라 망가뜨리는 길로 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나라가 <laughs> 망해져 가고 있어요. 여기 자영업 하시는 분 계시면 한번 손 들어 보십시오. 자영업. 예. 네, 감사합니다. 본래 자영업자가 거의 팔, 구십, 일하는 사람들의 팔, 구십 퍼센트가 자영업자예요. 근데 지금 자영업자들이 여기저기서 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미 무너진 자영업자도 있고 무너졌는데 무너졌다고 말도 못하는 그런 자영업자들도 있어요. 대한민국 이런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이들의 목적은 결국 우리나라를 공산화하겠다. 이게 이들의 목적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혹시 여러분 다른 생각 있습니까? 맞습니까? 네. 저는 그래서 지금 제가 전에 있던 국민의힘당에서 나왔어요. 거기에 답이 없기 때문에 나와서 지금 이 공산당을 추구하고 있는 이들과 싸우기 위해서 새 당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라의 위기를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저자들이 나라를 바꾸려면 무슨 수단을 쓸까요? 나라를 바꾸려고 하는데 저자들이 무슨 수단을 쓸까요? 총칼 들고 할까요? 무슨 방법으로 저들이 나라를 자기들의 편으로 장악할까요? 잘 모르시겠죠? 제가 답을 <laughs> 말씀드릴게요. 저들이 집권하는 아주 쉬운 방법이 있어요. 그게 바로 부정선거입니다, 여러분. 부정선거를 이길 장사가 없습니다. 똑똑한 사람도 선거에 나가봤자 부정선거로 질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좋은 정책을 내놔도 소용이 없습니다. 부정선거가 저질러지기만 한다면 그러면 나라는 무너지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부정선거가 저질러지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분도 있고 또 모르는 분도 있어요. 아는 분도 있지만 모르는 분도 있어요. 여러분, 부정선거가 있다고 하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있다면 부정선거를 부정선거 없다고 말하는 사람이 맞을까요? 있다고 말하는 사람이 맞을까요? 아니, 모르는 사람들이야 모른다고 할 수 있지만 아는 사람들이 아는 사람들이 안다고 얘기하는 거는 이건 틀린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지금 대한민국은 부정선거가 자행돼서 부정선거로 지금 연달아서 정권을 탈취해가고 있습니다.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아직도 혹시 여러분 중에 부정선거가 무슨 소리야 이십일 세기에 이런 말씀을 하신다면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 이재명 정부가 출범할 때 드루킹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시나요? 이재명 정부가 출범할 때 드루킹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드루킹 사건이 뭐냐? 이게 바로 부정선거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네.
그러면 이십일 세기에 부정선거 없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이 당장 이 정부가 출범할 때 드루킹 사건으로 김경수 합계해서 그렇게 해서 정권을 탈취해 갔는데 어떻게 부정선거 없다고 그래요? 만약에 없었으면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계엄령을 내린 이유가 뭐였을까요? 지금 부정선거를 바로 잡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고 방법이 계엄밖에 없다. 이래서 계엄령을 내리신 걸로 나는 알고 있는데 여러분 맞습니까 아닙니까? 대통령이 부정선거가 있다고 그랬어요, 대한민국에. 그래가지고 그 연습 삼아 한 게 아니라 계엄이라고 하는 그 마지막 수단을 쓴 겁니다.
맞아요, 맞아.
그런데도 아직도 부정선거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재검표라는 거 아시죠? 재검표 아세요? 재검표가 뭐냐? 투표를 하고 개표를 했는데 후보자가 보니까 이건 부정이거든. 그러니까 이의 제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 어, 개표하던 걸 끝내고 나서 이걸 봉해 놓습니다. 봉해 놓고 심리기를 잡아가지고 열어서 안에 도대체 뭐가 있는 것을 끄집어내는 거, 이게 재검표입니다. 이건 아시죠?
그러면 재검표할 때 나오는 그 투표지들은 본래 유권자가 투표하면서 집어넣은 거 아닙니까? 그럼 유권자가 투표한 그런 종이가 나와야죠. 근데 재검표할 때는 도저히 유권자가 집어넣었다고 볼 수 없는 그런, 그런 투표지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여러분, 일장기 투표지라는 거 아시나요? 잘 모르시죠? 투표관리, 투표용지에는 투표관리관 도장이 찍혀야 됩니다. 투표관리관의 도장이 찍혀야 된다는 건 아시나요? 예. 그래요. 투표장 가면 다 찍어준단 말이에요. 또 먼저 찍은 걸 주기도 하고. 그러면 그 투표관리관의 도장은 왜 찍는가? 이 투표용지가 진짜다 라고 하는 걸 투표관리관이 인증해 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투표관리관이 찍은 도장이 나와야 되거든. 그 재검표할 때 인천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 천구백 명이 투표를 했는데 천 장이 넘게 투표관리관 도장이 뻘겋게 문드러져서 누가 찍었는지를 알 수 없게 돼 있는 이런 투표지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런 사실은 알고 계신가요? <laughs> 이런 사실은 알고 계세요? 몰랐어요?
우리 저 우리는 알 수가 없죠.
지금 이런 일이 저질러졌어요. 그래서 그 민경욱이라는 사람은 아세요? 예. 민경욱 후보가 이의 신청을 해가지고 재검표를 했더니 어느 한 투표소에서는 천구백 명이 투표했는데 천 장 넘게 이런 투표관리관 도장이 문드러져 있는 게 나왔다고요. 투표관리관 도장이 문드러져서 이게 누가 한 것인지를 알 수가 없게 된다면 그러면 이게 정상적인 선거일까요? 가짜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문드러 놓으면 누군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런 종이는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혹시 그런 투표용지를 봤다면 거기다 투표를 하시겠습니까? 하시겠습니까? 안 하겠죠? 그런데 그런 게 천구백 장 중에 천 장이 넘게 나왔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말도 안 되는 거다 했더니 뭐 바닥바닥 우기는 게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투표용지가 이런 일장기 투표지처럼 뻘겋게 문드러져 있는 이런 투표용지 못 보셨죠? 그래서 이제 증인을 세웠어요. 누가 증인이 될 수 있을까요? 투표관리관. 투표관리관이 자기가 준 거니까. 그리고 투표관리관을 불렀어요. 이 투표용지 재검표 때 나온 투표용지를 보여주면서 당신이 이런 투표지를 줬느냐 물었더니 뭐라고 그랬을까요?
안 줬대요. 여러분, 투표관리관이 안 줬다는 투표지가 어디 있습니까? 있을 수 없는 거죠. 또 이걸 보긴 봤냐 그랬더니 본 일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게 부정선거 아니고 뭡니까? 맞습니까? 이런 일이 지금 일어났다고요. 그걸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투표할 때는 투표 용지를 받다, 받은 다음에 기표를 하고 누굴 찍는다 기표하고 그 다음에 뭐합니까? 투표함에 집어넣지요. 집어넣기 전에는 뭐합니까? 접어서 넣지요. 접어서 투표하지요. 그 접으면 접은 흔적이 날까요? 안 날까요? 안 나요? 나죠. 그런데 재검표 현장에서는 한 번도 접은 적이 없는 투표용지가 사전투표의 경우에는 반 이상 나왔어요. 반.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없죠. 제가 현장에 직접 가서 다 봤어요. 그리고 점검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확인을 했어요. 거기 검표하는 직원이, 재검표하는 직원이 누군가 하면 어, 서, 어, 뭡니까? 직원이겠죠. 정규 직원이에요. 법무부 직원. 이 사람들이 셌는데 자기들이 지금 셌어요. 내가, 내가 한번 세보라고 했더니 지금 세더라고.
잘 주시려고. 아, 오 분에 끝내라고 그랬어.
한 번도 접어놓은 적이 없는 투표지가 사전투표의 경우에 반이, 거의 반이 나왔어요. 내가 두 번 했는데 첫 번째는 사십사 대 오십육 이렇게 나왔어요. 두 번째는 사십구 대 오십일. 여러분, 이래도 부정선거가 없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런 일도 저질러졌고 당일 투표는 우리가 투표한 대로 되는 것 같은데 사전투표는, 예, 사전투표는 거의 저희가 두 배를 얻어요. 삼십육 대 육십삼, 육십삼을 저들이 가져가고 우리가 삼십육을 얻어요. 거의 두 배를 우리가 뺏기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선거가 제대로 될까요? 안 되죠. 그러니까 지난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사 년 선거에서는 우리가 말도 안 되는 표의 참패를 갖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만 한다면 나라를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가 그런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이거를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대통령이 알았고 미국이 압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미국을 다녀왔는데 이 사람들은 대부분 부정선거를 알고 부정선거를 막기 위한 그런 노력들을 하고 있었어요. 세상이 지금 다 부정선거와 싸우고 있는데 우리만 모르고 있고 알아도 그냥 주저앉아 있는 이런 황당한 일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공산주의 세력들이 하고 있는 전략 중에 하나는 용어 혼란 전술입니다. 우리 헷갈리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즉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 말씀에 동의가 안 된다라는 분이 만약 계시면 끝난 다음에 저에게 한번 다시 말씀해 보십시오. 비겁하게 말도 하지 않고 가만 가지 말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부정선거라는 방법을 통해서 정권을 탈취한 뒤에 저들이 앞으로 어떻게 나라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가. 공산주의 국가로 예찬이 얘기한 대로 이십 년, 오십 년, 백 년 사회주의 국가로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북한처럼 만들어 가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를 남의 일 생각하면 우리 아들, 딸들이 지금 북한처럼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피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로 지켜져야만 됩니다. 공산국가 되면 안 됩니다. 그 수단이 부정선거인데 알면서도 당하면 우리가 정말 우리 후배, 후진들에게 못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 제가 짧은 시간이지만 말씀드린 것은 다 팩트입니다. 저는 거짓말을 못하는 사람이에요. 안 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모르고 거짓말하는 사람이에요. 기억 못해가지고. 그런데 알면서 거짓말하는 사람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